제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뭐 아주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의 개인적인 판단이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인공지능 인식 기술, 특히 얼굴 인식 기술이 가장 발달된 나라는 중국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인구가 많은 데다가 공산주의라서 정부가 방침을 정하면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개인의 인권 침해 같은 것이 크게 사회 문제화되지 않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쉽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중국의 인공지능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 핵심적인 요인 중 한 가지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어, 무단 횡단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인식해서 그들의 신상을 공개하기도 했는데 버스 광고에 실린 얼굴을 잘못 인식해서 무단 횡단자라고 판단한 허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범주화 단계에서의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얼굴은 실제 사람의 것이 아니라 버스의 일부분이었는데 사람과 버스를 구분하는 범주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얼굴만 인식하다 보니 이러한 오류가 발생하고 만 것입니다. 물론 지금은 뭐 그런 오류를 처리하는 어떤 그 해결책이 도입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과연 현재의 인공지능 인식기술은 얼마나 체계적으로 사물을 인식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직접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TensorFlow는 구글에서 공개한 오픈소스로서 머신러닝, 딥러닝 등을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여기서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클라우드상에서 방금 말씀드린 TensorFlow를 사용할 수 있는 Colaboratory라는 구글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거기서 돌아가는 object detection에 대한 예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시된 대로 다섯 단계의 스텝을 거치면은 어, 이렇게 이미지를 분석해서 어떤 object가 있는지 annotation, 주석을 달아줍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만 구천삼백사십삼 개의 object에 대해서 트레이닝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샘플 예제입니다. Dog, dog, car, person 이렇게 개와 사람 등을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샘플 예제인데 상당히 정확하게 이 연과 사람 이렇게 주석을 달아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샘플 예제입니다. 기린과 얼룩말을 잘 구분하고 있습니다. 역시 또 다른 샘플 예제입니다. 얼룩말의 기하학적인 줄무늬 패턴이 막 겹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꽤 잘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샘플로 들어있는 예제가 아니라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서 넣어본 이미지입니다. 저 모델은 삼각형과 사각형을 인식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에 가까운 도형들은 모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스탑 사인으로 인식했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양한 공들의 이미지를 넣어 보았는데 어떤 거는 인식하고 어떤 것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실제 상황의 축구공과 사람 등은 간단한 도형보다도 오히려 잘 인식하는 경향성이 있었습니다. 과연 이러한 프랙탈 종류들을 인식 가능할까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를 넣어보았는데 예상대로 뭐 전혀 인식을 해낸 부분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에셔의 해방이라는 판화인데 소강절 선생의 선천도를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제가 방금 살펴본 인공지능 인식 모델과 중국의 안면 인식 오류 사례에서 얻은 저의 직관적인 느낌은 맨 윗부분의 구체적인 오브젝트들만 넣고 돌려서 얻은 인공지능 인식 모델은 인간의 인식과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각 단계별로 서로 다른 모델들로부터 얻은 범주화한 결과들을 나중에 하나로 결합시켜서 최종적인 인식을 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소한 오늘 살펴본 모델은 그런 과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낮은 차원에서 삼각형, 사각형, 원 같은 단순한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음향의 동시성 모델 또는 시어핀스키 삼각형 같은 프랙탈을 인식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고 그 위에서 보다 구체적인 오브젝트들을 인식하는 모델을 만들어야만 인간에 가까운 인공지능이 되지 않을까 추정합니다. 이 일은 인공지능이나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보다는 트레이닝할 데이터를 어떠한 관점으로 모으느냐의 관점이나 철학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볼 수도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어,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